안녕하세요. 사주 속에 들어있는 건강의 약점을 찾아보고 그 예방법도 찾아보는 사주 동의보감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주 동의보감 시간에는 통풍 있죠? 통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풍 상당히 괴롭죠? 남들이 봐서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상당히 괴롭다는 얘기죠. 다른 사람이 지나가면서 일으킨 작은 바람을 맞아도 아플 정도로라는 통풍. 자, 오늘 통풍에 취약한 사주팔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통풍이 어떤 것인지 또 원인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먼저 들어보고 통풍에 취약한 사주팔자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풍의 정의와 원인, 증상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통풍은 요산이라는 물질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과도하게 축적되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다른 사람이 지나가면서 일으킨 바람을 맞아도 아플 정도라고 하여 통풍이라고 합니다. 통풍 환자는 대개 혈액 내 요산이 정상치 이상으로 높은 고요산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풍 환자는 거의 남자입니다. 대개 사십에서 오십 세의 첫 발작적 관절염을 경험합니다. 한때 통풍은 좋은 음식을 먹고 술을 마시는 부유층의 병으로 간주되기도 했지만 요즘은 식생활이 윤택해지면서 사회계층에 관계없이 발생합니다. 통풍을 치료하지 않으면 발작성 관절염의 빈도가 점점 잦아지고 침범하는 관절수도 많아지며 회복하는 시간도 점점 길어집니다. 관절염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면서 관절이 점차 상합니다. 관절염이 만성으로 발전합니다. 또한 통풍성 결절이라 불리는 덩어리가 관절 주위나 피하 조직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통풍성 결절은 요산 결정체의 덩어리로 신체의 어느 부분에서든 생길 수 있습니다. 주로 팔꿈치, 귀, 손가락, 발가락, 발목 등에 생깁니다. 요로 결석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통풍 환자들은 고혈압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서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 요로 결석이 생기는 것과 함께 콩팥도 상합니다. 드물게는 관절염보다 선행하여 요로결석증이 나타나는 환자도 있습니다.
자, 잘 들어보셨죠? 통풍은 상당히 괴롭습니다. 이 어, 원인이 바로 어, 요산이라는 물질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것이 축적돼서 다른 사람이 지나가면 일으킨 바람에도 아플 정도로 어, 통증을 가져다주는 그런 신경계통으로 나타난다는 얘기죠. 자, 통풍은 첫째 혈액순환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혈액순환.
자, 혈액순환이 잘 되면 문제가 없는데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면은 어, 통풍의 원인인 요산이 혈액 속에서 녹아난다는 얘기죠. 배, 몸 밖으로 배출을 못하고 그 혈액 속에 들어있는 축적된 요산이 신경계통에 파고들면서 통풍으로 나타나서 괴롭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어, 보편적으로 통풍에 걸릴 염려가 있는 사주팔자가 됩니다. 두 번째는 신경계통에 약점이 있는 사람이겠죠. 즉 나무 기운이 사주에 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나무는 신경계통을 얘기하죠. 그래서 신경계통에 약점이, 신경계통인 나무가 약한 그런 사주팔자가 바로 통풍에 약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을 뜻하는 불기운이 약하고 습한 사주, 나무 기운이 약해서 신경계통에 약점이 있는 사주팔자가 통풍에 약점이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팔자로 보면서 통풍에 약점이 있는 사주팔자를 알아보고, 그리고 좋은 약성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주팔자인데요. 경진년, 갑신월, 경술일, 계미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자, 이 사주 형국을 먼저 한번 파괴보자고요. 그러려면 오행의 분법도 알아봐야 되겠죠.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뺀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병증을 잡을 때는 오행의 강약, 그 다음에 질, 그 다음에 조후도 잘 보셔야지 그 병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간이 경금 큰 쇠로 태어났네요. 쇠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쇠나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연간의 경금 큰 쇠가 있고 월지의 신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술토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을 찾아보자고요. 흙은 연지의 진토 큰 흙, 일지의 술토 큰 흙, 시지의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신금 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편이 상당하죠. 경금 큰 쇠, 신금 큰 쇠, 진토, 술토 큰 흙, 미토 작은 흙까지. 이러면 사주가 매우 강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가 되겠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후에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쇠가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물, 재성은 쇠가 극한 오행, 나무, 관성은 쇠를 극한 오행, 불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물부터 찾아볼까요? 물은 시간에 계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진토 안에 계수 작은 물, 월지, 신금 안에 임수 큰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월간의 갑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진토 안의 열목, 시지, 미토 안의 열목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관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일지, 술토 안의 정화 작은 불, 시지, 미토 안의 정화 작은 불이 있는 것 뿐이네요. 불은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대편은 계수 작은 물과 갑목 큰 나무 뿐이네요. 그러니 사주가 매우 강해졌네요. 자, 강해진 이유가 또 어, 상대편 중에서 갑목이 있죠. 갑목이 어떤가요? 경금, 신금, 경금에 의해서 나, 쇠에 의해서 박살이 나버렸죠. 나무가. 그러니 상대편 하나가 박살 나가지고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의 사주가 되니까 사주가 더욱 강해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주에, 사주가 강해졌으면 설을 잘해줘야 되는데 설해줄 물기운이 너무 작기 때문에 어, 통관이 잘 안되고 있기 때문에 어, 토생금, 금생수로 이어져야 될 통관도 안되고 그렇기 때문에 통관이 막혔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강한 사주가 됐고 설을 잘 못하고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사주는 신강한 사주가 됐고, 그리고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계수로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금생수가 잘 안되기 때문에 설이 잘 안되기 때문에 좀 답답한 사주가 됐죠. 순환이 잘 안된다는 얘기죠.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는 임수나 해수가 큰 물이 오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강한 사주, 강한 세기운을 갖다가 시원하게 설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큰 물이 오면 좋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조운은 어떤가요? 조운은 어, 사주팔자에 냉한 세기운들이 많죠. 그러니 냉하고, 그리고 진토의 냉함, 그리고 불이라, 불이라도 있었으면 좀 조우를 해줬을 텐데 조우는 술토하고 미토 안에 있는 정화밖에 없다 보니까 어, 이걸로 조우하기는 힘들죠. 냉함을 없애주기에는 무, 어, 부족하다는 얘기죠. 조우는 습해졌네요. 좀 냉습해졌다는 얘기죠. 불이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습한 사주가 됐고, 자, 사주에 약해진 거는 뭔가요? 약해진 거는 나무가 박살났고, 그죠? 그리고 불기운, 술토 안에 정화, 미토 안에 정화 있지만은 이 쇠기운은 냉기 때문에 거의 꺼져가는 불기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토생금을 받은 쇠기운이 강하고, 약한 기운은 박살난 나무, 그 다음에 불기운이 약한 그런 오행으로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사주는 냉습해졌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건강을 찾아보다 보면은 사주의 불기운이 약하다 보니까 심장이 약하죠. 그러니까 기혈순환이 안 된다는 얘기죠. 기혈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어, 혈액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죠. 통풍에 문제가 되는 요산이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혈액에 녹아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게 신경계통에 들어가면서 통풍으로 나타나니 괴롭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혈순환이 안 되는 체질이라 통풍에 취약한 사주팔자가 되고, 그 다음에 나무가 박살났죠. 갑목이. 나무는 신경계통을 얘기하죠. 나무가 박살났다. 신경계통에 문제가 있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좋지 않고 나무가 박살나서 통풍에 아주 취약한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건강을 체크를 할 때 오행의 강약, 오행의 질도 봐야 되지만은 조를 잘 봐야 됩니다. 여러 가지를 복합해서 딱 건강을 찝는 습관을 갖다 보면은 사주 속의 건강이 잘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사주를 풀어봤고, 그러면은 이 통풍에 좋은 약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통풍에 좋은 약성은 위령선입니다. 위령선, 큰 꽃 으아리라는 게 있거든요. 그 큰 꽃 으아리의 뿌리를 한방에서 이르기를 위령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 위령선은 풍습을 없애고 습을 없애고 담을 삭혀준다고 합니다. 담이 있죠? 잠을 잘못 자든가 그러면 우리가 결리고 그래서 담이 생긴다고 그러죠. 담을 풀어준다는 얘기죠. 자, 풍습을 없애주니까 어, 습을 몰아주니까 혈액순환이 좋겠죠. 또한 기를 잘 돌게 해준다는 얘기죠. 위령선이 기를 잘 돌게 하면 혈액순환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혈액, 기혈순환이 잘 돼가지고 관절, 통풍에 아주 좋은 게 위령선이 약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풍습을 없애주고 또 기를 잘 돌게 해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서 관절 통풍에 좋은 약성을 가진 게 위령선이겠습니다. 다음에는 골담초입니다. 골담초, 신경통에 참 좋습니다. 뼈골자를 써가지고 특히 무릎에 좋거든요. 어, 그리고 다리에 붓기도 많이 빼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절염, 타박상, 요통, 통풍에 큰 효험이 있습니다. 그러니 골담초도 상당히 통풍에 좋은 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방풍입니다. 해방풍은 우황 청심환에도 들어가는 약재입니다. 이 해방풍은 중풍과 통풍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참고로 기관지에 좋아 가래, 천식, 인후염 등에도 좋습니다. 이 해방풍이 통풍에 아주 좋은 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탕약으로는 소풍 활력탕, 그 다음에 소경 활력탕이 어, 통풍에 아주 좋은 어, 탕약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통풍에 좋은 약성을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사주동의보감 시간에는 통풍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통풍에 취약한 사주팔자도 알아보고, 그리고 통풍에 좋은 약성도 알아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동의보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